네.
쎄쎄쎄 마이크 테스트 one two three. 자, 감사합니다. 어, 우선 어, 이렇게 어려운 시기에 이렇게 어, 뮤지컬 레드북을 관람하러 와주신 관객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자, 우리 뮤지컬 레드북은요, 유월 사일부터 팔월 이십육일인 내일까지 어, 이제 아주 열심히 달려왔는데요. 내일 마지막 공연인데 어, 하루 전인 오늘 어, 어, 다른 배우들보다 먼저 공연을 마치게 되는 배우 네 분이 계십니다. 김승용, 김대종, 정상윤, 김인성 배우 어, 네 분의 어, 공연을 마친 소감 짧게나마 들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어, 김승용 배우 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승용입니다. 어, <laughs> 네. 우선 그 어, 레드북을 이렇게 초연부터 함께 했는데 어, 저한테는 어, 초연 때부터 정말 조금 특별한 공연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재연에도 함께하게 돼서 어, 너무나도 기분이 좋고 어, 뭐 말을 뭐 하겠어요. 그냥 너무 감사드리는 분들도 너무 많고 어, 일단 관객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정말 그 레드북 이런 좋은 공연 할 때마다 정말 배우하기 잘했구나 정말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 많은 분들 일일이 다 호명하지 못하겠지만 여기 우리 도움 주신 모든 분들 그리고 출연하신 배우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어, 관객분들 정말 감사드리고 레드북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저기 조금 길어지니까 배우가 또 몇 명 더 있으니까 잠깐 앉으실까요? 불편해 보이셔서. <laughs> 네. 어, 네네. 잠깐 아, 앉아서, 앉아서도 찍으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네. <laughs> 네네네. 네, 안녕하세요. 그 앤디와 존슨 역할을 연기했던 배우 김대종입니다. 네.
아, 제가 이 공연을 트라이아웃 할 때, 그 대학로에서 트라이아웃으로 처음 할 때 그때 공연을 우연히 보게 됐어요. 공연을 제가 그때 너무 재밌게 보고 에스엔에스에다가 아, 레드북 너무 재밌다. 진짜 최고의 뮤지컬이다. 어떻게 이런 뮤지컬을 만들었냐 글을 썼는데 이제 어떤 관객분께서 아, 배우님 존슨 하시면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아요 라고 이렇게 글을 하시는데 제가 딱 세 글자로 답을 했더라고요. 그건 좀 <laughs> 이랬는데 제가 여기서 어, 여러분에게 영감을 불어넣는 뮤즈를 하게 될 줄은 몰랐습니다. 아, 스스로의 그 자존감에 되게 위기가 왔던 순간도 있고 그 관객 여러분들의 비명 <laughs> 소리를 들으면서 자괴감에 빠졌던 때도 있었지만 그 같이 하는 동료들의 응원 덕분에 끝까지 그 모든 조롱을 끌어안고 비난에 입을 맞추면서 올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 그 어제 이제 막공 인사하는데 배우들이 이제 앞으로 이 공연이 세상에 좋은 영향을 끼치고 세상을 바꿔나가는데 조그마한 힘이라도 됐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저는 이번에 작업을 하면서 세상은 이미 많이 바뀌어간다라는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 이 많은 후배들이 작업하는 모습 그리고 서로에게 좋은 영향을 주는 모습을 보면서 아, 이미 많이 바뀌어가고 있고 좋은 영향을 주고 있구나. 이 사람들이 굳이 큰 목소리를 안 낼 뿐이죠. 존슨 같은 사람들이 좀 목소리가 커서 더 눈에 띌 뿐이고 이미 많이 좋아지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계속 응원해 주시고 지금처럼 저희도 여러분에게 이런 공연들을 통해서 좋은 영향을 드릴 수 있는 사람들이 되도록 열심히 노력했으면 좋겠습니다. 힘드시게 너무 감사했고 뭐 한 분 한 분 다 뭐 이렇게 쪼개서 감사를 드리진 못하지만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 싶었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네.
어, 안녕하세요. 어, 로렐라이 역할의 정상윤입니다. 어, 내일이 이제 총 마지막 공연인데요. 어, 이렇게 어, 하루 먼저 이렇게 끝내게 돼서 좀 아쉽지만 어, 내일까지 레드북 많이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어, 우리 제작, 뭐 연출님, 음악 감독님, 모든 스태프 그리고 배우분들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고 관객 여러분들한테 진심으로 너무너무 감사하다는 말 꼭 하고 싶고요. 코로나가 좀, 아유, 코로나가 참 빨리 좀, 어, 끝났으면 좋겠는데 너무 속상해요. 이렇게 마스크 쓰시고 이렇게 어, 객석도 이렇게 뛰어앉게 하고 근데 얼른 괜찮아지는 날이 왔으면 좋겠고요. 레드북 많이 사랑해 주셔서 감사하고 어, 여러분들 모두 제일의 내가 되셔서 어, 앞으로 어, 행복한 삶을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제 치마를 안 입을 생각을 하니까 좀 아쉽고 <laughs> 엄청 편하더라고요. 오늘 마지막이니까 속눈썹 붙인 거 붙이고 자려고요. 감사합니다.
아, 저 마이크 두 개로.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어, 브라운 역할을 맡은 인성입니다. 일단은 이렇게 너무나 훌륭한 작품에 저를 함께할 수 있게 만들어주신 정말 많은 배우분들과 스태프분들에게 이 자리를 빌어서 진심으로 감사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이제 또 레드북을 통해서 또 브라운이 성장한 만큼 저도 굉장히 저의 한계를 많이 깨게 되는 그런 작품이었던 것 같아요. 저도 정말 매 공연을 하면서 느낀 게 정말 많았고, 어, 이제 레드북의 브라운으로서 저는 이제 물러가지만 앞으로 저의 보여드릴 날들이 많이 있으니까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고요. 멘트가 좀 이상합니까? 아, 그래. 아니, 제가 땀이 좀 많아가지고. 아, 그리고 이제 잠깐만, 내가 마지막에 뭔 말하려고 그랬지? 그, 아, 진짜 까먹었어요. 잠시만요. 그, 아, 아, 죄송합니다. 제가 진짜 준비한 문장이 있었는데 진짜 까먹어가지고. 아, 진짜 죄송. 아무튼, 어, 예. 이제 앞으로 찢을 날이 없어져서 정말 아쉬운데 그동안 너무 감사하고 사랑했습니다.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예?
뭘 찢으셨나요?
그러니까 제가 실제로 티엠아이지만 바지가 한번 찢어졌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안나 목걸이도 한번 찢었었는데 의상팀에서 이제 많은 핀잔을 받았었어요. 하지만 그거 다 추억이라는 점, 그렇잖아요. 다 추억이죠.
그 치마도 한번 밟아.
감사합니다.
자, 좋습니다. 네, 마이크 네, 나오고요. 어쨌든 저희는 이렇게 어, 먼저 우리 네 명의 배우들은 먼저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까지 어, 함께 주시길 바라겠고요. 저희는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